네, 오늘의 주식시간. 네. 별로 할 얘기도 없는데 맨날 하니까, 아, 지겨워 죽겠네, 아주 그냥. 그죠? 네, 지겨워 죽겠어. 근데 하여간 테슬라는 점점 안 좋은 얘기만 계속 나오고, 무슨 비야디에서 뭐 충전하는 거 새로 나왔다며. 아, 뭐 5분인가? 5분 만에 뭐 테슬라에서 하는 충전 방식. 그거 뭐죠? 슈퍼차저? 슈퍼차저에서 한 20분 하는 걸 갖다가 5분 만에 할 수 있다는데? 근데 그게 상용화가 됐다는 얘기인지 뭐 시제품을 하나 만들어서 뭐 보여줬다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상용화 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지. 아니면 안 되나? 비용 문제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기도 하고 모르지. 근데 그런 제품을 개발을 해서 발표했다는 게 놀랍더라고. 와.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1년 더 있겠다고 그러고 도시에서. 와, 여러분 각자 도생하십시오. 예. 어제는 존버하라 그랬나? 이제 존버하라는 말도 못하겠어요. 존버하라는 말도 못하겠고, 역시 이런 조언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어려워. 제가 확실하게 조언할 수 있었던 거는 옛날에 팔라고 했을 때 제가 마지노선 잡았던 380달러. 예. 그때는 파는 게 확실히 유리했기 때문에 이거 막 강력하게 푸시를 했던 건데 지금은 뭐 답이 없네. 각자 도생이네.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예, 모르겠습니다, 진짜. 예. 그러니까 저의 포지션만 알려드리면 저는 그냥 현금 99.9% 가지고 있는 거고 계속 관망만 하고 있어요. 예, 이런 상황이고. 아, 주식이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죠? 예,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200에서 250 사이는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강력한 지지선입니다. 강력한 지지선이라서 쉽게 뚫리진 않을 거고 아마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근데 하방 압력은 계속 받을 거예요. 4월달 이제 실적 발표까지 해가지고 압박을 계속 받겠죠. 받을 거고. 이제 turnaround 할 거면은 이제 6월달에 모델 Q하고 뭐, 그 뭐지? FSD 오스틴에서 자율주행 로보택시 한다고 했으니까 그거가 이제 남아 있으면 이제 갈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이제 무역전쟁 같은 게 더 심해져 가지고 도리어 내리막길로 갈 수도 있을 거고. 그리고 6월달 이후에는 도리어 저는 모델 Q하고 그 뭐지? 자율 로보택시 실패작이라고 판명이 나면서 더 내리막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치? 그래서 원래 연말에 100달러 가지 않겠나 얘기했었는데 요즘에는 로보택시하고 모델 Q가 더 실패작일 것 같아서 7, 8월 달에도 나는 진짜 100달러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은 지금 비야디뿐만이 아니고 샤오미가 너무 강력한 경쟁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는 이미 모델 3 같은 경우는 새로운 모델이잖아요. 근데도 샤오미 SU7한테 판매량이 딸리더라고. 그래서 제가 트로이 테슬라이크 그냥 그 친구가 올려놨더라고요. 그 사람이 올려놨는데 보니까 가격은 한 10% 싸고 주행거리 10%가 더 많이 좀 높더라고. 모양도 예쁘게 잘 나와서 스포츠카 같이 생겼더라고. 근데 그 정도면은 나는 고작 가격 10% 싸고 주행거리 10% 더 길다고 샤오미를 사나? 나 그 생각했거든요. 근데도 엄청나게 팔리대. 모델 3보다 더 많이 팔려요, 지금 중국에서.
나라면 테슬라 살 것 같은데 소비자들은 그렇지가 않은가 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7월인가 8월 달에 이제 YU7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모델 Y를 갖다가 깨트리기 위해서 그게 나오잖아요. 그게 또 만약에 이렇게 압도적으로 해가지고 주니퍼를 갖다 잡아 먹어버리면 진짜 힘들어지는 거죠. 그치? 각자 도생하세요. 이 존버란 말 할 때도 이제는 그런 말도 못하겠어요. 못하겠고 그냥 알아서 다들 하세요. 팔 사람은 팔고, 손절할 사람 손절하고, 존버할 사람 존버하고, 뭐 각자 도생인 거죠, 뭐. 예. 주제넘게 제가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제 존버한 거는 그건 취소. 나 못하겠어. 예. 근데 존버하고 나서 무슨 뭐 AI 무슨 관련주는 이렇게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팔란티어 가는 거. 그분은 나는 아닌 것 같아요. 팔란티어하고 무슨 의료용 AI? 그런 건 좀 위험한 것 같고. 그러니까 주식이 어려운 거죠. 그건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존버하라는 얘기를 했던 건데, 어려운 것 같아요. 이래저래 쉽지 않습니다. 주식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원래 제가 또 만든 유튜브 채널 만든 목적이, 처음에는 좀 뭐지? 제가 고점인 걸 알았기 때문에 팔라라는 걸 경고 사인을 하려고 시작을 했던 거고, 근데 그건 이미 380달러가 마지노선이었어요. 그건 그때 이미 끝난 거예요. 그때 끝난 거고, 그리고 나서 내가 했던 거 300에서 400달러 사이에 물타기 엄청 많이 할 거라는 거. 그래서 물타기 하지 말라고 제가 경고 사인 했던 거고, 그 이후부터는 사실 답도 없어요. 너 노답이야. 노답이고, 이제는 뭐 몰라요. 각자 고생하십시오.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 다시 들어갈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속 계시잖아요. 계속 계시는데, 하여간 제 포지션 보세요. 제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100달러가 돼도 나는 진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몰라요. 그래서 상황 봐야지 알 것 같아요. 도리어 지금은 나는 저거 뭐죠? 로보택시도 그 뭐야? 구글 웨이모 쪽이 저는 되게 많이 땡기고, 그러니까 일단 새로 들어가려고 할 땐 싸야지만 들어가는데, 구글이 일단 싸요. PER가 지금 20밖에 안 됐는데, 여기서 PER가 한 18이나 한 16 정도까지만 떨어져 주면 진짜 매력적인 가격이죠. 그래서 더욱더 눈여겨보고 있고, 그리고 또 뭐 있었지? 나이키. 나이키도 어제도 많이 올라가더라. 걔는 그 바닥에, 걔가 180달러였다가 지금 70달러까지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몇 년에 걸쳐서 반등하려고 하는 그 힘이 되게 강해. 그래서 나이키도 지금 제가 계속 눈여겨보고 있는데, 코로나 때가 걔가 60달러 바닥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얘가 60달러까지, 아니면 50달러에서 60달러, 내 욕심 같아서 50달러에서 60달러 선 정도만 와주면, 와, 이건 진짜 정말로 좋은 찬스가 될 텐데. 그 생각도 좀 하고 있고. 근데 불경기가 오면 나이키 사 입을까? 또 그 생각이 더 회의적이기도 하고. 확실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여러 가지 생각만 하고 썰만 그냥 제 아이디어만 알려만 드리는 거예요. 알려드리는 거고. 저는 지금 하여간 현금 99조, 이게 그냥 저 오피셜이에요. 계속 들고 있어요. 들고 있으면서 그냥 구경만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흘러가요. 맞죠? 어렵다. 그래. 주식 조언해주는 건 너무 주제 넘은 일이야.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맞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에휴, 어렵다. 어떻게 흘러갈까요, 도대체. 하여간 근데 어제 그 충전도 그거는 더 충격이더라고. 야, 이제는 슈퍼차저까지. 지금 앨런 머스크가 있어가지고 빨리 대응을 해야 되는데, 저 걔네들 막, 더 황당한 게 걔네가 LFT더라고요. LFP 배터리를 갖다가 5분 만에 슈퍼차저 20분 충전하는 것만큼 충전을 시킨다고 하니까 더 황당한 거지. 와, 그럼 우리나라, 이게 뭐가 문제냐. 우리나라 2차 전지주도 큰일 났네. 우리나라 2차 전지주도. 우리나라가 LFP를 갖다가 등한시했기 때문에 LFP가 이렇게 되면은, 와, 그러니까 우리나라 2차 전지도 잘못된 길을 간 거야, 쉽게 말하면. 예? 그때 무슨 하이니켈이니 뭐고, 그 뭐였지? 하여간 LFP는 싸우려고 좋은 거 있었잖아요, 그때. 뭐 리튬 무슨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였지? 이름도 기억 안 나네. 근데 걔네들 전략이 길이 좋았던 게 아니야. 고급형이 좋았던 게 아니었어. 거의 그렇게 지금 판명이 나가는 것 같은데. 중국 애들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 거야. 빨리 따라가야 돼. 답 없지 뭐. 이제서야 뭐 LFP 이제 시작한다고 하고 앉았더라고, 우리나라 2차 배터리들도. 그치. 일단 화재가 안 나야 되는데, LFP가 에너지 용량이 적기 때문에 LFP가 저기 뭐지? 화재가 강할 수밖에 없잖아요, 원리적으로. 에너지 밀도가 높은 화재가 당연히 잘 나겠지. 고성능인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은 안정성이 중요한 거예요. 의학도 안정성이, 세이프티가 일단 퍼스트거든요. 세이프티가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이제 효율성이에요. 근데 결국 LFP, 2차 전지도 보니까 세이프티가 먼저고, 그 다음에 효율성인 것 같아. 그게 흐름인가 봐. 중국이 지금, 솔직히 중국 이건 칭찬해줘야 돼. 박수. 이거 진짜, 진짜 잘하는 거예요. 아, 참 걱정이네. 우리나라 2차 전지도 주주도 걱정이고, 테슬라한테도 대형 악재야, 이거. 슈퍼차저. 이거 전고체 배터리도 그럼 필요가 없나? <laughs> 전고체 배터리 만들려고 했던 이유가 그거거든요. 충전 되게 빨리 하려고 했던 거. 그러니까 불도 안 나게 하려고. 전고체 배터리가 뭐야? 불 안 나게 하려고 그러고 충전 빨리 급속 충전 만들려고 하고 그거였잖아. 근데 LFP로 전고체 배터리를 갖다가 그냥 뺨 때리고 후려쳤네 그냥. 와, 비야디 미쳤네, 미쳤어. 와, 진짜. 좀 절망적인 소식 같은데 나는? 좀 절망적인 소식 같아. 장난이 아니야, 이거. 중국 애들이 와, 완전히 불을 질렀네, 불을 질렀어. 그리고 오늘도 잠깐만 좀 다시 갔다 오자. 컨펌 하나 하고 가자. 그리고 어제 떨어진 이유가 그 무료 FSD 뭐 중국에서 한 달 동안 배포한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뭐라 그래. 아니야. 저 LA 정교주 그 사람 뭐라 그랬어요. 뭐 중국에서 FSD 출시만 되면은 맨날 뭐 가짜 뉴스만 퍼뜨려, 그 사람. 중국에서 FSD 중국 사람들이 열광을 해가지고 뭐 게임이 안 되고 비교가 안 되고 중국 자율주행 헛소리고 뭐 비교, 그래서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잘 팔릴 거예요. 잘 팔리게 뭘 잘 팔려. 그러니까 무료로 뿌리지. 그래가지고 주가 떨어진 거 아니에요. 에이, 그러니까.
다 밀리나 봐. 어떡하지? 중국의 세상이 열리나? 시진핑만 아니면 솔직히 중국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을 텐데. 근데 시진핑 때문에 지금 견제를 많이 받고 있는 거예요. 걔네가 독재를 하는 바람에. 시진핑 아니었으면 중국이 진짜 다 잡아먹겠어. 알리바바 같은 게 중국 전자 상거래 전세계 거의 그냥 다 해먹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네, 대단해. 사실 뭐 중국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똑같지 뭐 일본 사람이나 뭐 동아시아, 동북아시아 사람들 솔직히 말만 다르지 뭐 똑같지 뭐. 행동 패턴도 비슷하고 안 될 수가 없어. 아, 참 시진핑의 문제죠, 그죠? 시진핑의 문제야. 아, 그런 한 놈만 좀 어떻게 좀 사라져주면 좋은데. <laughs> 근데 하여간 저는 지금 계속 그 뭐죠? 대만 해협에서 전쟁 계속 좀 생각하고 있으니까. 근데 하여간 그 LA 종교 주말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는 게 맞고, 지금 안 팔린다니까요. 잘 안 된다니까요. 그리고 그 유튜브나 뭐 이런 데 찾아보시면 X도 그렇고 잘하는 거를 보려고 하시면 안 되고 나쁜 걸 꼭 같이 봐야 돼. 잘 되는 건 신경 쓸 필요도 없어. 그거 누가 몰라? 근데 운전이라는 거는 결국 의학하고 그 FSD하고 비슷한 면이 많네. 잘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퍼스트가 뭐라고요? 세이프티예요. 의학도. 세이프티라고요. 제가 그래서 쥬베룩 되게 싫어해요. 쥬베룩 싫어하고 필러 싫어하고 그 다음에 뭐지? 프로포폴도 제가 되게 싫어해요. 이런 거. 스컬트라 이런 것도 싫어하고 뭐 콜라겐 합성해준다고 하는 주사? 다 싫어해. 다 싫어요. 제가 차트 번호가 11만 번이 넘는 사람이에요. 밑에 페이닥터가 12명이 넘고. 근데도 그런 거 안 해요. 프로포폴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그치? 내가 좀 의사지. 되게 보수적인 의사예요. 그리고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어. 주식 투자 좀, 그치? 내 성향이 이런 사람이라서 워낙 엄격한 사람이라. 그래서 삼성그룹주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재용 때문에. 이재용 프로포폴 옛날에 시끄러웠잖아. 아, 싫어, 싫어. 다 싫어, 그런 거야. 아, 꼴도 보기 싫어. <laughs> 대신에 연구를 엄청나게 많이 해가지고 저희가 울세라, 써마지 FX 이런 거 사실 되게 아프다고 유명한 시술들인데 저희 병원에서 하시면 거의 안 아픕니다. 대신 제가 엄청나게 진짜 천재성을 발휘해서 노력한 결과예요. 그지? 다른 사람한테 안 가르쳐줘. 나 혼자 해먹어야지. 그런 마인드. 근데 하여간 또 잡소리 하긴 했는데 <laughs> 중국이 야, FS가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제가 어떤 분 댓글 달아놨더라고. 그 테슬라는 중앙선을 안 넘어갑니다라고 댓글해서 제가 삭제 확 시켜버렸는데, 그 얘기를 해줘도 그 찾아보시면 나와요. 그게 뭐냐면 13.2.8 며칠 전에도 올라왔더라니까. 이거를 이렇게 좌회전을 하잖아. 좌회전을 하면은 이쪽 편에서 중앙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앙선이 아닌 데로 가야 되는데 중앙선을 넘어가더라니까. 그게 한 명이 올린 게 아니고 두 명이 그걸 올려놨더라고. 다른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그 트위터도 그거 연결해 놨잖아요, 보라고. 그 사람 거 보면 한번 나와요. 잘 보질 않으셨나 보더라고. 그래서 농담이 아니고 진짜 지금 그러고 있다니까요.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신호등 교차로에서도 헷갈려가지고 그 사람도 그거 써놓은 거예요. 그 딴 사람, 이게 또 완전 다른 사람이고. 그런 게 아직도 해결 안 됐더라니까. 암울해, 솔직히 말하면. 맞지? 여러분들이 어제 너무 많이 물려있고 힘들어 같으니까 내가 존버하십시오라고 위로 차원에서 얘기해 준 얘기지. 아, 답도 없으니까 그거 어떻게 답이 있냐고. 뭐 물린 사람들, 씨. 그리고 존버 그거 팔고 난 다음에 또 이상한 또 팔란티어 사겠다는 둥 이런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거 살 바에는 존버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런 뜻으로 얘기했던 거고. 아, 솔직히 암울해요, 테슬라. 진짜 암울하고. 저는 이제 더 이상 각자 도생이에요. 예. 그냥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저 몰라요, 몰라. 예, 모릅니다. 제가 말할 수 있었던 건 딱 그거예요. 300에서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거 300에서 400달러 사이에 물타기를 되게 많이 할 텐데 그때는 물타기 하면 절대 안 된다. 예, 그건 확실한 얘기가 없으니까. 그 외에는 모르겠고. 전혀 안 좋은 얘기만 계속 하는데? 그치? 그 두 개 되게 안, 근데 좋은 소식 하나 있긴 하더라. 저거 뭐지? 테슬라 좋은 소식이 아니고, 시진핑이 6월 달에 잘하면 가겠던데? 트럼프가 얘기했더라고요. 머지않은 장래에 아마 워싱턴 방문할 것 같다. 그러면은 무역전쟁에 있어서의 뭔가 좀 타협점이 좀 마련되는 게 아닐까? 그러면은 전 세계적인 좀 훈풍이 불지 않을까요? 주식에도? 근데 시진핑이 쉽게 갈까? 트럼프 기대일 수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지켜봐야겠죠. 얘기만 좀 나왔는데 아직 구체적으로 나온 게 아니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떻게 될까? 하여간 4월달, 4월 2일날 이제 무역, 이제 그거 막 보복한다고 난리 쳐댈 거고, 이제 뭐, 그거 흐름을 좀 봐야겠죠. 어떻게 흘러갈지. 특히 유럽하고 싸움 나는 것도 장난 아닐 것 같고. 아, 어떻게 될까? 이래저래. 하여간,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장난이 아닌 세월이에요. 맞아? 난 어떻게 하잖아? 잘 모를 땐 그냥 현찰 쥐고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 저 하루에 이자가 하루에 100만 원씩 나와. 하루에 이자가 100만 원씩. 하루에 이자만 해도 가만히 있어도 100만 원씩 나오는데 뭐, 씨. 물론 50%가 세금입니다. 예. 우리나라 세금제도 잘못됐어. 내가 이 돈을 갖고 부동산을, 그래서 사람들이 부동산 사는 거야. 우리나라는 부동산을 사면 세금 혜택을 많이 주게 돼 있어. 그러니까 다들 빌딩 사는 거야. 우리나라 세금제도 썩었다니까. 그러면서 맨날 부동산 무슨 뭐 하지 말라고? 세금제를 그렇게 만들어 놓고서는, 씨, 말같지도 않은 소리 던졌어. 그쵸? 아니면 주식 투자를 하는 법인을 만들 수 있나? 그거 불법이잖아. 불법이야. 세금 추징하잖아. 다 뜯어가, 그거. 다 그냥 뭐 뺏어가겠다는 얘기지. 근데 웃기는 게 <clears throat> 부동산 법인을 만들어서 부동산을 사면은 월세를 받는 거에 대해서는 20%밖에 안, 20%만 내면 되잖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부동산 사라는 얘기야, 쉽게 말하면. 은행에서 빚 빌려가지고. 빚도 잘 내줘. 강남 쪽은 대출도 엄청나게 많이 해주잖아요. 거의 다 해줘. 강남 쪽은.
특히 나처럼 병원 잘 되는 사람들 뭐 잘 빌려주지 뭐, 씨. 그런 겁니까, 여러분? 아, 우리나라 세금제도 진짜 잘못됐어. 완전 낡아 빠졌어. 쓰레기야, 쓰레기. 정크야, 정크. 맞죠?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아니, 부동산, 주택에 대해서도 미국 같은 경우는 재산세가 1%예요. 우리나라도 재산세 1% 때려야 돼. 왜 안 때리는 거야, 도대체? 세금 걷어야 돼. 맞지? 얼마나 된다고? 50억짜리 해봐야 1% 해봐야 5천만 원밖에 더 돼? 맞지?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 정도 내야지. 그것도 안 내? 아휴, 썩어 빠졌어, 대한민국. 아휴. 물론 뭐 6억짜리 사는 사람도 세금 내야 돼. 그 사람들은 봐주면 안 돼. 그 사람들도 600만 원이잖아, 1%면. 미국은 세금 낸다고요, 재산세가. 대신에 두 채를 갖든 세 채를 갖든 그 지 마음대로 다 하라 그러면 되지. 그런 거래 규제는 없어, 미국은. 당연히 자유가 있어야지. 아니, 내가 10채 사겠다는데 왜 못 사게 하냔 말이야. 말도 안 되는 거지. 대신에 그거에 맞춰서 딱 재산세가 딱 근데 확실한 그게 있기 때문에 살 사람은 사고, 아, 비싼 거 사는 사람들 세금 많이 내주면 고마운 거지. 국가는 그거 돈 받아가지고 예산을 굴리면 되니까. 얼마나 고마워. 차라리 비싼 집 사세요, 사세요 하면 되지. 그 사람들이 알아서 세금 내주는데. 얼마나 고마워. 근데 우리나라는 세금을 안 내면서 집값만 폭등을 하니까 사람들이 이게 사회 계층 간의 싸움이 계속 나고, 아, 엉망이야. 아, 내가 대통령 되고 싶어, 이럴 때. 내가 대통령 되면 진짜 그렇게 한다. 아. 재산세 1% 미국처럼 해야 돼. 하고 규제 다 풀어야 돼. 거래 규제 같은 거. 뭐하러 근데 내보는 거. 맞지? 그렇습니다. 난 관망. 계속 관망. 고고. 맞아? 관망하면서 지켜봅시다, 여러분. 아, 지겹다, 진짜. 근데 지겹긴 지겨워요. 주식쟁이가 주식 안 하고 진짜 놀고 먹으니까, 이거. 그러니까 제가 지금 주식 유튜버도 하고 앉았고. 맞지? 근데 테슬라는 가면 갈수록 진짜, 씨. 얘 진짜 100달러 찍게 생겼어, 이거 진짜. 꼬라지가. 앨런 머스크 없는 게 제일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병원에 내가 출근을 안 하면 내가 1년 6개월 동안 우리 병원을 비워. 그럼 병원이 제대로 돌아가겠냐? 전화만 받고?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그런 짓거리 하겠다는 거예요. 완전 주주를 엿먹으라는 얘기지. 말도 안 돼. 아, 모르겠습니다. 예, 각자 도상하십시오. 할 말이 없다. 여기까지 할게요. 예.